네, 안녕하세요. 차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펠리세이드 가솔린 3.8 4륜 VIP 7인승 LPG 겸용 모델입니다. 2021년식의 22년형 모델로 나왔고요. 47,000km를 주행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듀얼 선루프 라이프스타일 옵션이 추가된 신차가는 약 5,700만원입니다. Powertrain 설명드리겠습니다. 2018년부터 22년까지 생산이 됐고요. 22년부터는 페이스리프트된 더 뉴 펠리세이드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람다2 엔진에 자동 8단 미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전 영상에서 펠리세이드의 외관 특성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이 차량만이 가지고 있는 차별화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닛 부분을 보게 되면 펠리세이드 레터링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스파이더 라디에이터 그릴을 싸제로 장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정면에서 봤을 때 이 차량만의 특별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셨을 때에도 레드 포인트가 들어간 캘리퍼 도색과 헤드라이트 측면 부분의 red garnish가 이 차만의 또 특별함을 한 번 더 강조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VIP 모델이기 때문에 2열 공간에 많은 옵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양문형 armrest가 장착된 2열 센터 콘솔, 냉온장 컵 holder, 공기청정기, ambient mood lamp, 스피커 내장형 wing 타입의 헤드레스트, 2열 모니터, 도어 trim에 장착된 스마트 무선 충전기 등 다양한 2열 공간의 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이럼으로써 2열 공간의 활용도가 매우 뛰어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열 공간을 보게 되면 paddle shift의 red, armrest 커버 red, 바닥에 깔려있는 코일 매트도 red입니다. 외관과 내관을 곳곳에 red 포인트를 주면서 전 차주분께서 화이트와 red로 조합을 맞춰 놓으신 듯한 느낌입니다. 차량 곳곳에 보면 차주분의 흔적이 많이 남아 있는데요. 도어 안쪽 trim 부분에 스크래치가 잘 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footrest 근처 2열 공간 도어 안쪽도 직물로 다 마감재 처리를 해 놓으셨어요. 이러한 디테일이 트렁크에서도 느껴집니다. 트렁크 매트도 다 깔아 놓으셨고요. 차를 정말 아끼고 좋아하시는 분이 운영을 하셨던 차량이라고 느껴집니다. Ambient가 적용된 전동 사이드 스텝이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야간에 보면 정말 멋있는 사이드 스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외관 디자인에서 특별함을 가지고 있고 전국에서 딱 한 대뿐인 LPG 겸용 펠리세이드 함께 살펴봤는데요. 3.8 가솔린 모델에서 연비에 대한 부담을 조금 느꼈다라고 하시면 해당 차량은 접근성에서 조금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